천구백팔 년 살롱 도톤느전을 심사하던 야수파 앙리 마티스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자신을 따르던 젊은 예술가가 입방면체가 가득 그려져 있는 이상한 작품을 출품한 것을 발견합니다. 마티스는 비평가 루이 보셀에게 그는 그저 작은 입방체로 구성된 그림을 보냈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루이 보셀은 입체파, 즉 큐비즘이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하는데요. 그는 이십 세기에 들어서며 아방가르드 미술의 양대축인 야수파와 큐비즘이라는 용어를 처음 만들어 사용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입방면체를 가득 그린 청년의 이름은 피카소가 아니라 바로 프랑스의 조르주 브라크입니다. 물론 피카소는 브라크와 함께 이십 세기 초반 가장 혁명적인 아방가르드 운동 중 하나였던 큐비즘, 분석적 큐비즘, 종합적 큐비즘을 이끌어 나갑니다. 특히 이 둘은 폴 세잔에게 매우 큰 영향을 받았는데요. 천구백사 년 폴 세잔은 에밀 베르나르에게 다음과 같이 편지를 씁니다. 다시 한번 자네가 여기 왔던 때 했던 말을 반복하겠네. 물체의 가장자리나 면이 어떤 중심점을 향해 가도록 하기 위해 모든 면에서 봤을 때 자연은 원통, 구, 원뿔의 형태로 다뤄져야 한다네. 인상주의의 거칠고 짧은 붓터치로 인해 형태가 뭉그러진 것에 대한 문제점을 세잔은 영구불변한 근본 형태, 즉 원통, 구, 원뿔을 이용해 극복하려 합니다. 그리고 그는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원근을 표현하는 방식도 바꾸는데요. 르네상스 시대부터 이어오던 하나의 소실점을 이용해 그리던 방식을 버리고 다양한 시점이 한 화면에 동시에 존재하는 작품들을 그립니다. 인류의 삼 대 사과, 즉 아담과 이브의 사과, 뉴턴의 사과, 그리고 세잔의 사과로 유명한 작품입니다. 각각 다른 시점의 그릇에 담긴 사과들을 볼 수 있는데요. 사과의 형태는 매우 견고하고 밀도 있게 그렸습니다. 그리고 세잔은 천구백육 년 생을 마감합니다. 그 이듬해인 천구백칠 년 살롱 도톤느전에 세잔 회고전이 열리는데요. 그의 작품들을 통해 그동안 파리 화단이 놓치고 있던 형태에 대한 표현은 새롭게 조명됩니다. 당시 피카소와 브라크를 비롯한 아방가르드 예술을 추구하던 많은 젊은 예술가들은 이에 깊은 영향을 받고 형태의 자율성을 추구하던 큐비즘으로 그 갈 길을 정합니다.
한편 세잔은 천팔백팔십 년 초반 인상주의와 결별하며 고향 악상 프로방스로 내려와 작품 활동을 펼쳤는데요. 천팔백팔십삼 년 예전에 살았던 프랑스 남부 레스타크의 풍경 앞 몇몇 작품을 남깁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세잔은 인상파들과 같이 눈에 보이는 풍경을 짧고 거친 붓터치로 그가 받는 느낌 그대로 그리지 않았습니다. 단순화되었지만 단단하고 통일성 있는 집들의 모습과 배치, 견조한 산, 바다, 숲, 육지의 모습, 매우 정돈된 붓터치 등 인상파와의 차별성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십오여 년의 세월이 흐른 천구백팔 년 여름, 브라크는 친구들과 레스타크를 방문해 그곳 풍경을 그립니다. 그는 자연의 색채를 걷어내고 관념적인 색채, 즉 갈색, 녹색 계열의 색채만을 사용하는데요. 이는 형태에 보다 집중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사물에 내재된 근본 형태를 표현하고자 집들의 모양은 최대한 단순하고 견조하게 넓은 면을 이용한 입방면체로 그렸습니다. 또한 원근을 철저히 배제하고자 공간, 즉 하늘, 언덕, 바다 등의 요소는 완전히 제거했습니다. 물체의 시점 다양화를 위해 빛이 비추는 입방면체의 명암은 일관성이 없습니다. 나무들은 집들과 함께 공간적 조형감에 대한 화음을 이루며 원통형과 원뿔의 형태가 내재된 그 원형은 입방면체의 집들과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연의 모습에서 완전히 벗어난 비구상적인 작품은 아니며 아래에서 바라본 시점에서 위로 올라갈수록 점점 작아지는 집들의 크기로 인해 완전히 원근법에서 벗어났다고 보기도 어려운 작품입니다. 하지만 훗날 피카소와 함께 고안해낸 분석적 큐비즘의 시초가 되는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편 브라크가 천구백팔 년 레스타크 풍경을 그리고 있을 즈음 피카소는 파리 북쪽 라 휴데부아라는 숲속 마을로 여행을 갑니다. 이곳에서 집과 숲의 모습을 그린 작품인데요. 집은 상당히 단순화된 직각의 입방면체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넓은 면들이 만나 단순화된 큰 입방면체의 구조물을 이루고 있고 언덕의 모습은 삼각형 등의 넓은 조각면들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브라크의 작품과 비교해서는 자연과 집 등이 내재하고 있는 원통, 원뿔, 구, 입방체 등의 형태는 명확히 표현되고 있지 않습니다.
갈색과 녹색 계열의 색채를 주로 사용했지만 자연에 가까운 색채를 사용했고 언덕, 하늘, 작아지는 나무의 크기 등을 통해 원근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 피카소는 앙리 루소가 표현한 순수하고 밀도 있는 형태의 자연에 영향을 받고 있었는데요. 라 휴데부와 숲속 마을을 앙리 루소와 세잔 스타일을 섞어 새롭게 그립니다. 이 작품은 이전 작품보다 형태의 견조함이 더 돋보이며 그 안에 내재되어 있는 형태의 원형을 최대한 단순화해 표현했습니다. 녹색 계열의 색채만을 이용해 형태에 보다 초점을 맞추었으며 물감 또한 어둡고 두텁게 칠해 단단하고 밀도 있는 수직적 구조를 탄탄하게 하고 있습니다. 형태는 더욱 단순화되어 집의 대문은 사라지고 세 면의 입방체로 그려졌습니다. 지붕의 앞뒤 기울기가 틀리며 각 면에 비추는 빛의 방향 또한 달라 각각 다른 시점을 적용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브라크의 작품에 등장하는 나무와 같이 작품의 틀로 사용한 나무의 모습은 세잔의 수욕도에서 가져왔습니다. 한편 피카소는 천구백칠 년 세잔 회고전의 수욕도를 보고 아비뇽의 처녀들이라는 매우 센세이셔널한 작품을 그립니다. 흑인 미술과 세잔풍의 느낌을 그만의 스타일로 완성해 그린 작품인데요. 원근이 없고 다양한 모양의 면과 면이 만나 이루어진 여인들의 육체, 파란색 커튼 또한 조각조각 기하학적 모양의 면들과 면들이 만나 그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인들의 왜곡된 자세와 도발적인 눈빛, 아프리카 토속 가면을 쓴 여인의 얼굴 등등 삼 차원의 형태를 이 차원 평면에 조각조각 해체해 붙인 듯한 이 작품은 입체파의 최초 작품으로도 평가받습니다. 브라크는 이 작품을 보고 피카소와 많은 설전을 벌였는데요. 누드화를 그리지 않던 브라크는 그 이듬해 세잔풍으로 누드화를 그립니다. 그리고 천구백팔 년에서 천구백구 년 초반 피카소는 새 여인들이라는 작품을 그리는데요. 이전 아비뇽의 처녀들에서 보여준 면과 면을 잇는 윤곽선은 사라지고 인물들은 다른 명암을 가진 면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세잔의 수욕도에서 영감을 받은 작품으로 다양한 스케치와 연구를 통해 인물수는 다섯 명에서 세 명으로 줄였고 여성들의 얼굴은 여전히 흑인 미술에 대한 깊은 관심이 반영되었습니다.
이처럼 형태의 자율성을 추구하며 많은 실험을 했던 젊은 피카소와 브라크는 둘도 없는 친구로서 기성미술의 도전장을 내밉니다. 그리고 훗날 브라크는 한 인터뷰에서 피카소와의 관계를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 년에서 천구백십 년 저는 피카소와 매우 친하게 지냈습니다. 우리들의 기질은 매우 달랐지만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지요. 우리는 몽마르트에 살며 거의 매일 만나다시피 했고 정말 많은 대화를 했습니다. 당시 우리가 얘기했던 내용들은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기 힘든 것들이었습니다. 저흰 마치 로프를 서로의 몸에 묶고 의지해 절벽을 오르는 사람들 같았습니다. 이처럼 이 듀오를 통해 입체파가 탄생되는 과정을 함께 보았습니다. 이들로 인해 르네상스부터 이어오던 자연의 모방, 즉 리얼리즘이라는 대명제는 철저히 파괴되는데요. 이들이 표현하고자 했던 대상의 형태, 공간, 시점 등에 대한 새로운 이해는 한 발짝 더 나아가 훗날 다다이즘, 미래주의 등 다양한 아방가르드 미술사조를 탄생시키는 데 큰 일조를 했습니다.